I wish that things get better sometime. Wishing that you were not gone. I can wait for you when my life passing by. I am time, I am time. I don't need to please you. I need to keep moving forward. I don't need to please you. You need to understand that. I don't need to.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 소개는 저번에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 베르데하임 이제 다른 타입을 하나 이제 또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은 단지 외부 모습 한번 보시고, 이제 저번에 단지 상세 내역 같은 경우에는 얘기 드렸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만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는 두 개 동 십육 세대로 구성되고요. 저쪽 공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두 개 동이 더 들어설 자리예요. 지금 이제 드론 영상으로 보시면 이제 토지나 이런 부분이 좀 잘 드러나실 텐데요. 지금 베르데하임 바로 앞에는 이 도암초등학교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학교가 굉장히 좀 유명한 학교더라고요. 제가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뭐 혁신초등학교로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초등학교인지라 그만큼 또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단 초등학교가 일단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교육 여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그리고 하나 더 오늘은 영상을 추가해 봤습니다. 바로 신둔도예촌역인데요. 이 신둔도예촌역은 일종의 경강선 라인이에요. 경기도 광주를 잇는 철도고요. 서울 판교까지 왔다 갔다 가능합니다. 환승역은 이매역에서 환승하실 수가 있고요. 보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위치하고 있고요. 제가 이 역을 좀 둘러보니까 공영주차장이 주차가 좀 많더라고요. 제가 한번 이유를 내역을 좀 확인해 보니까 이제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좀 밀리기 때문에 이쪽에 차를 놔두시고 그 다음에 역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내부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 현관 보안도 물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 바로 앞에 저 구경하는 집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를 보여드릴 거예요. 보면 이제 현관인데, 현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스페인 타일이랑 비앙고 타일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는 이제 소등장치가, 우측에는 수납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B타입이라고 적혀 있어서 한번 좀 보여드리고요. 그러니까 총 A타입, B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보면 수납장까지 보시고 한번 이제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가면 좌우측으로 문이 있는데요. 왼쪽에는 첫 번째 방, 오른쪽은 욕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창문은 지금 정남향으로 지금 배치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별도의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 쪽을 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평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자로 사용하셔도 좋고, 보면 이제 뭐 소파처럼 좀 누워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블라인드도 지금 모습 확인해 보고요. 이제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면 벽면에 북유럽풍 타일이 지금 위치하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포인트 준 부분도 드문드문 보여요. 주로 블랙, 브라운 톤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제 메인 욕실을 나와서 이제 거실의 모습을 드러내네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인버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인버터 같은 경우에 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냉난방이 둘 다 가능합니다. <laughs> 요약드리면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바닥도 물론 별도의 난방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되어 있고 별도의 무드 조명이 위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지나면은 이제 주방의 모습을 드러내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유리룸으로 파티션이 되어 있고요. 약간 파티션을 이용해서 좀 분리감과 인테리어 효과를 주었고, 지금 가구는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랑 블랙이 섞여 있는 모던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보면 보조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조리기구는 가스레인지가 설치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그 밖에도 세탁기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일러를 위치시킬 수 있는 공간이 위치해 자리 잡고 있고요. 이제 주방을 나와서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두 개의 방이 위치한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좌측은 안방, 오른쪽은 두 번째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하고요. 천장에는 메인등, 무드등으로 구성됩니다. 향 자체는 이제 거실 반대편이기 때문에 채광 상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은 좀 아쉬웠는데, 대신에 이제 뭐 조금 그늘져 있기 때문에 뭐 좀 침실적인 부분에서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은 보시면 천장에 무드등이랑 시스템 인버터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구성 요소는 방이랑 파우더룸, 욕실로 구성됩니다. 창문 방향 자체는 거실이랑 똑같기 때문에 채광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뒤를 돌아보면은 이렇게 파우더룸이랑 그 다음에 욕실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우더룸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랑 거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성을 좀 더, 좀 더 높여주었고요. 이제 왼쪽에 있는 메인 욕실까지 보시면은 집 소개가 끝납니다. 보시면은 이제 안방 욕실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북유럽풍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의 피로를 푸시기에 굉장히 좀 좋습니다. 네, 이제 집 소개에 대한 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무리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천 신축빌라 베르데하임은 옵션 구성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지만 인테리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또한 초등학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으며 지하철 이용도 가능하고요. 다만 이렇듯 공을 들인 현장이다 보니 분양가격은 주변 현장에 비해서 높은 현장이기도 합니다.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현장이 맞지 않으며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느낌의 신축빌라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이 주변 신축빌라들을 살펴보시면 가격 대비 좋은 현장은 여럿 있지만 이렇게 인테리어에 공을 들인 현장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축빌라를 구매한 분들 추세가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게 흐름인지라 아직 본격적인 오픈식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많은 손님들이 방문하셨어요. 그만큼 많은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현장임은 분명하니까요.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면서요. 집 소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